네, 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장 초반 삼 퍼센트 정도 이만 천사백 원까지 반짝 상승 나왔다. 지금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만 삼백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별다른 호재는 없고 이번 주 다음 주가 개인적으로는 금양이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 정정신고서 이후로 빠르면 다음 주 금요일이죠. 이십사 일 정도 아니면 늦어도 삼십일 일 정도 아마 금감원에서 수리를 할지 아니면 반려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그리고 이번 달 말일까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금양이 블록딜 물량은 대부분 다 소화가 됐습니다. 구백육십만 주, 한 사십만 주 정도 남았는데 이 부분은 뭐 오늘 내일 분할로 정리해도 충분히 소화될 물량이기 때문에 거의 다 정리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 천만 주 정도 이제 무상 수증 받아서 블록딜 하면서 회사는 약 한 이천억에서 한 이천백억 정도 자금이 일단 수혈이 됐습니다. 이 자금으로 어느 정도 해소가 될지는 회사의 정정신고서를 봐야겠지만 아직 자금이 많이 부족하다. 그 부분은 아마 이견이 없으실 거예요. 유상증자 성공을 해야지만 자금 조달이 가능하고 어, 주주분들이 그토록 바라던 기장공장 완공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최근 이차전지 관련 섹터는 바닥을 다지는 분위기인데 아직 바닥이 맞다 확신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미국, 유럽 정책 리스크는 일단 여전하고요. 배터리 업계는 줄줄이 사 분기 적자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 분기만 적자가 아니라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적어도 캐즘이 종료되는 시점이 이제 이천이십육 년, 칠 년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견해가. 그렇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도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부정적 업황에도 개미들은 줍줍하고 있어요. 삼성 에스디아이를 굉장히 많이 담고 있다. 그리고 엘엔에프라든지 엘지 엔솔 이런 쪽으로 개미들 수급이 쏠리고 있다고 하는데 일단 추가 조정 가능성은 제한적입니다. 이미 최대한 악재들은 선반영 받았다 보니까 여기서 더 밀리겠나 생각할 수가 있고요. 국내 뭐 전기차 확대 등 호재 법안이 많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법안, 호재 법안이 이 배터리 쪽으로 쏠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K, 그 K배터리는 미중 갈등 속에서 수혜를 기대하고 있어요. 미국과 중국 간 상호 무역 제재 수위를 높여갈 전망입니다. 이 트럼프 형님이 일월 이십일 취임하죠. 그러면 중국 때리기 아마 박차를 가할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 다 아는 내용이실 거예요. 씨에이티엘 미국 제재 기업 중 하나로 거론 중이고요. 국내 배터리 산업 탈중국 공급망 구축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지 생산 거점이 규제 대응에 가장 유리하기 때문에 미국에 공장이 있는 종목과 없는 종목으로 어, 나뉠 수 있다. 나중에 이제 추가적으로. 그리고 아이아이, 아이알에이 외 추가 규제도 논의 중입니다. 관세 인상 및 범위 확대와 우회 수출 차단 조치 등 검토되고 있다. 이 부분은 예전부터 계속 나왔던 내용입니다. 뭐 색다른 뉴스는 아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국 맞대, 중국도 이제 맞대응을 검토 중입니다. 중국 배터리 이제 양극재 제조 기술과 리튬 추출 및 공정 기술 수출 금지 및 제한 기술 목록에 포함되는 게, 이 부분도 예전에 제가 다뤄드렸던 내용이라 별다른 내용은 없어요. 지난주 금요일부터 주말까지 이차전지나 배터리에 대해서 새로운 뉴스나 특히 금양 같은 경우는 새로운 공시가 전혀 없었습니다. 아마 이번 주 십육 일 전 저는 블록딜 물량 소화했다는 처분 공시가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 오늘 십삼 일이잖아요. 그러면 내일 모레 십오 일까지 아마 블록딜 처분 공시 나올 거고요. 십육 일 꽉 채워서 정정 공시 이제 제출했다 이 얘기 나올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빠르면 다음 주 금요일, 늦으면, 어, 다다음 주 삼십일 일 전후로, 뭐 delay 되면 아마 이월 초까지도 아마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금감원에서, 어, 이제 반려를 할지 아니면 수리를 할지 나올 텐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실, 요런 댓글들이 좀 많이 달리더라고요. 현재 금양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대 분들이 꽤 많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제가 정말 기다렸던 <laughs> 내용인데, 만약 너라면 금양 어떻게 대응하겠냐? 어, 뭐 영상에서 말하기 어려우면 텔레방이나 뭐 이렇게 카톡으로 부탁드려도 될 거예요. 그래서 텔레방에 제가 일단 답변은 지난주 금요일, 아, 일요일 날 올려드렸어요. 텔레방에서 제가 굉장히 좀 무거운 얘기 하겠다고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대한전선 지금 현재 제가 보유 중이고요. 영상도 좀 올려드렸고, 이렇게 너라면 어떻게 대응하겠냐, 올 것이 왔다. 뭐 저라면 뭐 일단 저도 개인의 입장에서 제가 하지 못할 일을 다른 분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하면 안 되다, 양아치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고점 대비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하락, 일반적인 종목에서 보기 힘든 종목이다. 그리고 마이너스 솔직히 사십 퍼센트까지는 손절이나 비중 축소를 할 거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정도를 복구하려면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필요한데 요 정도 상승은 다른 종목 교체해서 충분히 시간이 좀 뭐 걸리겠지만 어, 회복할 자신이 있다. 근데 문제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 부분은 백오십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마이너스 아까 팔십 퍼센트 구독자님이 있으셨는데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사백 퍼센트 상승이 나, 나와야 합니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못하는 걸 어, 구독자분 중에서 이렇게 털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다. 이래서 굉장히 좀 긴 내용을 많이 언급을 드렸습니다. 금감원에서 제출 후 정정신고 제출 후 반려, 그 다음에 불확실, 불성실 공시법인, 벌점 또는 제재금, 그리고 감사보고서 비적정 우려, 한정 우려, 그리고 벌점으로 인한 관리 종목 지정 등 지금 굉장히 어렵다. 솔직하게 말씀드렸고요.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제 가족이나 정말 가까운 지인이 보유하고 있다면 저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생각 안 하고 이번 주 십육 일 날 정정신고서 내잖아요. 그러면 십오 일, 내일 정도. 근데 십사 일, 십오 일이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발표가 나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이 금양을 일부 비중을 축소하라고 분명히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부 비중. 그리고 이십사 일 설날 전에, 설 전이잖아요. 그러면 이, 유, 이 금양 같은 경우도 유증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정정신고서에 이 블록딜이 거의 이제 끝났잖아요. 천만 주가. 그러면 예전에 제가 금양 아이알팀과 여-, 이제 통화를 했을 때 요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블록딜을 다 소화되게 되-, 되면 분명히 회사에 자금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부채 비율이 획기적으로 낮아질 것이다. 그러면 부채 비율을 낮추고 현금 흐름, 우리 금양이 이 정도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걸 보여주기식이라도 정정신고서에 낼 거예요. 그래서 금감원 쪽에서는 야, 우리 이렇게 정말 최대 주주가 무상 수증하면서 회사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놨어. 그리고 유상증자만 니들이 수리해주면 우리 회사 살아날 수 있어. 이걸 강력하게 피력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아마 다음 주 정도, 그러니까 설 전에 금양이 숨기고 있던, 어, 숨긴다 하기 표현은 좀 그렇죠. 아끼고 있던 호재 공시를 하나 정도는 시장에 던져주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반등이 나오면 또 비중을 축소하는 거죠. 그래서 한 번에 특히 비중이 큰 분들이 많더라고요. 물타기 할 돈이 없다.
그래서 비중이 큰 분들은 비중을 한 번에 축소하거나 한 번에 물량을 다 던질 수가 없어요. 저도 못하고 이 주식의 신이 와도 그리고 주식의 할아버지가 와도 못합니다. 그럼 비중을 내가 만약에 천 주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오십 주, 백 주 정도라도 플러스 뭐 예를 들어서 삼, 오, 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오늘 그러니까 전일 종가 기준으로 요렇게 보고를 못 던지잖아요. 보고를 못 던집니다. 그러면 자동감시 매매 아니면 어, 스탑로스라도 좀 상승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축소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장 초반에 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럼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오십 주든 백 주든 덜어낼 수 있도록 걸어놓는 게 좋지 않겠냐. 저는 제 만약에 가족이나 굉장히 친한 지인이면 요렇게 조언을 좀 할 것 같고요. 물론 대응이 중요합니다. 금양의 운명은 저도 몰라요. 왜? 금감원에서 어떻게 나올지 예측이 어렵습니다. 근데 조심스럽게 저는 최근에 이수페타시스나 요런 종목들 보면 반려하는 뉘앙스가 굉장히 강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현대차증권 같은 경우는 수리를 해줬어요. 근데 최대 소액 주주들이 아, 우리 유상증자 반대한다, 가처분 신청을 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쉽게 판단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제가 영상 이렇게 더보기 설명 보시면 구독자 설문조사와 이제 텔레그램 방 링크를 다 올려놨습니다. 텔레그램 방 링크는 그냥 올려놨기 때문에 이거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돼요. 대신 조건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자 설문 참여를 좀 부탁드릴게요. 유상증자 참여할지 안 할지 한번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한 일주일 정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제 예상보다 안 한다 분들이 꽤 많습니다. 조금 더 이번 주까지만이라도 어, 설문을 취합을 해서 다음 주 정도 제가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유상증자 하는 분들이 많을지 안 하는 분들이 많을지. 왜냐하면 안 하는 분들이 많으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신주 인수권을 팔아야 됩니다. 이걸 잘 팔아야 돼요. 근데 신주 인수권을 일주일 정도 파는 기간이 있는데 어느 선에서 팔지 잘 팔지 이 부분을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피드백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잘 파는 방법을. 그래서 정확한 연락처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텔레그램 방에 무조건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개잡주 채널에 바라는 점 그냥 솔직하게 좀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걸 가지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 어, 대응 내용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요. 참여하실 분들은 이렇게 참여한다 클릭해 주시면 제가 어떤 부분이 괜찮은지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많이 안 하더라도 금감원에서 수리를 좀 해주고 유상증자가 이제 일정에 맞춰서 이루어지게 돼 있잖아요.
음, 그러면 블록딜, 아니, 이제 <clears throat> 권리락 맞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합니다. 유증에 참여하거나 아니면 신주인수권을 팔거나 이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도 전략을 잘 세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유증 참여 안 한다가 압도적이라면 유증이 원하는 물량을 못 채울 수 있어요. 회사에서 예를 들어서 뭐 원하는 가 이제 그 최대한 뽑았을 때 뭐 삼천오백억이다, 뭐 사천억 정도 만약에 회사가 되는데 유증 참여가 제가 이제 설문조사로 했을 때 오십 퍼센트 정도 아니면 사십 퍼센트 참여를 안 한다가 높으면 이 금액이 다 안 모일 확률이 매우 높잖아요. 그러면 다시 전략을 짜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이번 주까지는 참여할지 안 할지 솔직하게 좀 입장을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이 방에 입장하셔서 벌써 백칠십육 분인데 제가 금양뿐만 아니라 어, 대부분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종목을 계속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어요. 가장 빠르게. 금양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은, 오늘도 블록딜 물량 사십만 주 남았다. 금, 금양 이 주 가까이 이만 원대 횡보 흐름 지지하고 있다. 이렇게 계속 금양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내용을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이알팀과 통화했던 내용부터 중간중간에 제가 가장 빠른 공시 언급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해 주셔서 소통을 하시는 게 주주분들에게 훨씬 더 유리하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설문 참여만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자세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블록딜 처분 공시 그리고 이제 십육 일 전 정정신고서에 대한 내용으로 아마 찾아뵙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